방탄소년단 뷔와 블랙핑크 제니의 사진은 편집됐나요? 제 생각에는 이 사진들은 편집된 것이므로 여러분과 공유하고 증명하고 싶습니다. 최근 한 트위터 이용자가 올린 방탄소년단 뷔와 블랙핑크 제니의 사진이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지만 아이돌 회사들은 열애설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다. 그러나 최근 한 네티즌은 사진이 가짜이며 원본 이미지를 공유했다고 주장했다. 그는 심지어 그 계정에 이메일을 보내고 답장을 받았습니다. 모든 것이 제주에서 사진으로 시작되었고 많은 팬들이 포토샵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지난 팔월 이십사일 구루미하리보 트위터 계정을 통해 뷔와 제니의 오 함께한 사진 열풍이 불기 시작했다. 공개된 사진 속 뷔와 제니는 대기실은 물론 뷔의 아파트에도 함께 있다. 아직까지 에이치와이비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측의 반응이 없는 만큼 팬들은 진상규명을 위해 스스로 손을 뻗고 있다. 한 누리꾼은 최근 국내 온라인 커뮤니티 네이트판의 방탄소년단 뷔와 블랙핑크 제니의 사진이 합성됐다고 주장했다. 대기실에서 찍은 뷔와 제니의 사진에 대해 그는 속지 마세요. 왼쪽 김태형 머리를 하고 있는 사람은 흑발이고 거울에 비친 사람은 금발이다. 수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항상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이 비디오를 클릭하고 자세히 알아보세요.